생일 축하해.
하이르 사바이디 사바디카.
예? 눈에 다래끼.
이건 뭐야? <laughs>
<laughs> 칙칙폭폭. 칙칙폭폭. 칙칙폭폭.
텐션 완전 어제 텐션 아이가 이거. 많이 나온다. 우리 우리 어디가 바로 가나?
어?
왜 꺼졌다?
아니 벌레.
왜? 원래 아니다.
여기 벌레.
파리다, 파리.
파리라고.
아이 벌레 맞다.
왜?
니 머리 니 머리.
어? 오케이.
개웃기노. 야, 네 핸드폰 줘라.
계속 우와.
뭐카노?
뭐가 이렇게 흐르나?
아니 나 눈이 안 보였어. 머리가. 내가 아래 들어가서 좀 닦아달라.
아니 내 일단 저 종업원한테 가가지고 걸레 걸레 가자고. 저 다 흘린 거 봐라. 저 다 흘린 거 봐.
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말해 말하란 말이야.
그냥 카메라가. You lie, you lie. 다리가 이 미터.
이거는 왜 롱다리가 없냐? 벗어라 그냥.
벗어.
진짜로.
어디가?
헤어지마.
끝인가요?
정원아 이거.
이제 헤어지는 거야? 뭐한데 니? 이 차 니 차 아니다.
미쳤나? 나도 이거 나도 이거 니 차인 줄 알았다.
뭐하는데? 니 차는 이렇게 마웨로 대놨다고.
주차장 두 개 몰고 있어.